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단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각함수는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삼각비라고 배웠어요. 삼각비. 삼각비가 사인 그리고 코사인, 탄젠트를 배웠는데 얘는 지금 이 사인 뒤에 오는 값, 코사인 뒤에 오는 값, 탄젠트 뒤에 오는 값이 전부 다 무슨 의미였냐 하면 각이었어요. 각. 이 값들은, 자, 여기에 들어가는 값들은 그 의미가 각의 크기였다. 자, 이 삼각비를 확장해서 자, y는 sin x 또는 y는 cosine x, y는 탄젠트 x 이렇게 써주면 얘가 바로 삼각함수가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유형 1번 제일 첫 번째가 일반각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냐 하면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삼각비에서는 이 각에 들어가는 이 값들, x에 들어가는 값들이 바로 0도에서부터 90도까지 였습니다. 아, 그리고 좀 더 둔각까지 하면은 180도까지 들어갔었네요. 자, 0도에서 180도까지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그런데 이제 삼각함수에서는 이 x에 들어가는 값이 0도에서 180도까지로 한정 지우지 않고 180도를 넘어서 무한히 계속 커지는, 자, 이 표현이 무한대인데, 그리고 여기에 음수도 들어가는 마이너스 음수, 그런 값들이 x에 들어갈 거다라는 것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이제 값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번 시작을 해보자. 자, 그래서 얘를 지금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시초선 OX가 있습니다. 시초선 OX는 바로 이 선을 시초선 OX라고 하고, 이 선의 의미는 사실은 좌표 평면을 그려보면 X축, Y축이 있을 때 X축의 양의 방향, 이 선이 바로 이 선이에요. 시초선. 얘가 O고 얘가 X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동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경 OP라고 했는데, 동경은 뭐냐면 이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이 막대기라고 생각할게요. 움직이는 막대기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갈 때 이 각의 크기, 각을 플러스 각이라고 이야기하고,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갈 때는 플러스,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때는 각이 마이너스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또는 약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1번 문제를 보면 동경 OX에서, 시초선 OX에서 동경 OP가 여기에 있는데, 그러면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각, 얘가 바로 각이에요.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각이 바로 각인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눈엔 지금 이 20도라고 딱 보이잖아? 그런데 지금 삼각함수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얘를 20도라고 보는 게 아니고, 이 동경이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지만 사실은 시초선으로부터 출발해서 시계 방향으로 몇 바퀴를 돌고 난 다음에 여기에 멈춰 있는 걸 수도 있고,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몇 바퀴 돌다가 여기에 멈춘 걸 수도 있지 않냐. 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 약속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든지 시계 방향으로 돌든지 일단 돌고 나면은 동경이 여기에 위치해요. 그리고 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20도만큼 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걔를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바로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 여기서는 20도가 알파에 해당되는 값이고 이 n이 뭐냐면은 정수인데 이 정수가 바퀴수를 의미합니다. 1이면은 한 바퀴를 도는 거고 2면은 동경이 두 바퀴를 도는 거고 3이면은 세 바퀴, 마이너스 1이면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마이너스 2면은 시계 방향으로 두 바퀴. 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양수일 때는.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한번 보면 시초선 OX와 동경 OP의 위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동경 OP가 나타낼 수 없는 각은, 자, 지금 마이너스 1420도라는 각은 어떻게 된 각이냐 하면 지금 이 동경이 시초선을 시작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몇 바퀴 돌아갑니다. 몇 바퀴를 돌아가냐면 지금 쌤이 대충 계산해 보니까 360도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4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1440이 돼요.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이 동경은 시계 방향으로 일단 한 바퀴, 그리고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를 돌아서 여기에 위치해 있는 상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20도만큼 간 겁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플러스 20도라고 쓰면 바로 마이너스 1440 플러스 20이니까 마이너스 1420. 그래서 1번은 동경 OP가 나타낼 수 있는 각이 되는 거예요. 자, 2번은 360도에서 자, 아이쌤 여기 마이너스 4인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하면 얘는 그냥 대충 정수니까 한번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이 앞에 음수면 마이너스를 붙이고, 자, 360도에다 곱하기 2를 하면 얘가 마이너스 720도가 돼서, 자, 마이너스 720도는 시계 방향으로, 얘가 시계 방향으로 몇 바퀴를 돌아야 되냐면 두 바퀴를 돌아갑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두 바퀴를 돌면 한 바퀴, 그리고 또 한 바퀴, 두 바퀴를 돈 다음에 그리고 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20도만큼 가는 거예요. 그래서 720도 더하기 20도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700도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10도는 이 동경 OP를 나타내는 동경이 될 수가 없다. 2번이 정답입니다. 3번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3번은 360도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하면 마이너스 360도가 되고, 거기다가 플러스 20도를 하면 바로 마이너스 340도가 됩니다. 자, 380도는 360도에다가 곱하기 1을 한 다음에 플러스 20을 하면 바로 380도가 되고, 1100도는 360도에다가 곱하기 3을 하면 1080도가 되고, 여기다 플러스 20을 하면 1100도가 돼서, 자, 나타낼 수 없는 각은 2번 정답입니다.